안녕하세요, 닥터빌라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집은 주안동 투룸인데요. 이곳 빌라는 5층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매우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 있고요. 석바위 시장역까지 도보로 1분이 걸리는 아주 초역세권이지만 조용한 이런 동네입니다. 인천시청역까지 도보 10분 이내로 갈 수 있을 만큼 교통이 편리한 지역이고요. 걸어서 15분 이내에 인천터미널, 롯데백화점 홈플러스 등을 이용 가능하신 아주 상권도 매우 발달된 이런 인천의 중심지에 속해 있는 동네입니다. 인천문화예술회관 이용으로 문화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경원초등학교, 석암초등학교가 있고요. 중학교는 상인천여중, 동인천여중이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인천고, 인명여고가 근처에 있습니다.
네, 이곳 빌라는 방 2개, 화장실 하나의 15평형 준신축 빌라입니다. 주안동에 있는 빌라인데요. 석바위역까지 걸어서 1분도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한 굉장히 초역세권에 위치한 이런 빌라입니다. 네, 채광이 상당히 우수하고요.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주방은 아주 아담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상부장은 아이보리색, 하부장은 블랙, 이런 계통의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크기의 환기창이 나 있고요. 투도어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확보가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물건들은 다 치워 주실 것 같습니다. 볼은 상당히 넉넉한 크기여서 식기를 세척하시는데 아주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 수압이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로는 또 가스 후드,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새 것이거나 새 것에 가까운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보니까 지금 이쪽 타일 공사를 진행 중으로 보입니다. 깨끗하게 교체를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이나 침실로 어느 쪽으로 활용을 하셔도 충분한 크기의 작은 방이 있습니다. 전원 콘센트는 이쪽 벽면에 하나, 왼쪽으로 여기 하나가 있고요. 등은 환한 LED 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벽지 색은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톤입니다. 아이보리. 장판은 나무색 장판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를 보시면은 5층이라서 높은 곳에 위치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전망이 매우 좋거나 한 건 아니지만 앞에 막힌 곳 하나도 없이 전체적인 집을 보실 수 있는 이런 위치에 있습니다. 보일러는 대성 셀틱 보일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큰 세탁기를 넣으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현재로서는 사용감이 좀 있는 편이지만 타일 공사가 진행 중인 걸로 보여집니다. 입주를 하시면 아주 깨끗한 상태로 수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화장실을 보시겠습니다. 화장실 역시 집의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넉넉한 화장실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혼자나 두 분이서 쓰시는데 불편함 없는 이런 넉넉한 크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샤워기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건걸이가 있고요. 옆으로는 변기, 또 수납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 안으로는 유리로 된 선반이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휴지걸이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변기까지 거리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그래도 충분히 손을 뻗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리입니다. 변기 지금 뚜껑이 안 보이는데요. 입주를 하시기 전에 주인분들이 하자 보수를 다 해주시는 부분이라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원 콘센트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비데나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하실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세면대와 별도로 수도 밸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손빨래를 하고 싶으실 때나 화장실 청소를 하고 싶으실 때 이용을 하시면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밝은 채광이 비치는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LED 등이 넉넉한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전면 거울이 이렇게 왼쪽에 달려 있어서 외출 전에 장을 단정하시고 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넓은 크기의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이 완전 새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상당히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투룸의 특성상 아주 큰 12자 장이 들어갈 만한 그런 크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넉넉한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분의 침실로 쓰시기에는 전혀 부족함 없이 넉넉한 이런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 밖의 모습입니다. 전원 콘센트는 이쪽 벽면에 하나가 있고요. 문 옆에 또 이렇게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는 주방 옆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온도 조절기와 전원 스위치가 이렇게 있고요. 이 비디오폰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밖에서 누가 왔는지 이렇게 안에서 편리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안동 석바위역 1분 거리, 도보 1분도 안 되는 거리에 초역세권의 빌라를 둘러보았고요. 5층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편리한 생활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채광도 상당히 좋은 편에다가 투룸치고는 상당히 넉넉한 방 크기, 이런 여러모로 상당히 많은 장점을 갖춘 빌라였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빌라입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24시간 대기하고 있으니 전화나 문자 편리한 걸로 이용하셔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안동에서 닥터빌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